안녕하세요. 이타아카데미의 권준오 기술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 교시 해설 할 차례입니다. 뭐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등급별로 분류를 해놨죠. 여기 예, 분류를 해놨고요. 요게 이제 그대로 여기 이제 돼 있습니다. 정리가 돼 있습니다. 기본 문제가 세 문제, 심화 문제 한 문제, 스킵 문제 두 문제. 자, 여기에 집중적으로 시간을 투자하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겁니다, 이거. 자, 어, 다수의 출제 문제가 이렇게 나왔죠. 다 나왔던 거예요. 나왔는데 왜 스킵 문제로 여섯 문제 다 어, 세 번, 네 번 이상 나왔는데 얘네들은 왜 스킵 문제로 분류가 됐느냐. 자, 반복해서 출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비슷한 유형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똑같은 문제는 아니란 말이에요. 비슷한 어떤 카테고리, 같은 유형이라고 하지만 어떤 문제는 우리가 공부하기가 좀 쉬워요, 접근하기가. 근데 같은 유형 안에 있지만 그거는 어떤 기준이나 이런 데 아주 코너에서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우리가 다 챙겨가지고 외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수의 출제가 됐지만 약간 같은 유형의 문제라고 하더라도 어, 그 코너에서 나온 문제는 스킵해서 넘어가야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규정에 대한 내용이 보시면 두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서 나왔단 말이에요. 어디서 나왔느냐? 화재 안전 기준. 그 다음에 방폭 전기 설비의 기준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게 보시면 전부 이제 화재 관련 그 협회라든지 기관에서 어 이제 관리하는 기준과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어, 이건요, 그냥 내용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 뭐 기술적으로 되게 깊이 있게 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답안 안에다가 써야 되는 건 아닌데 그거를 외워야 된다라는 거죠. 똑같은 말에 이제 반복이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런 것들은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시고 싶다, 정하고 하시고 싶다라고 하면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에 먼저 포커스를 맞춰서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런 것들을 뭐 이게 수백 가지, 천 가지가 있다고 하면 그 중에서 한 이십 개 정도 추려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걸로 나올 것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가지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회로이론, 기초이론, 회로이론이라든지 자기학, 전기기기에서 많이 안 나왔습니다. 항상 똑같은 얘기지만은 자주 활용되는 공식들이 있어요. 그게 되게 어렵고 뭐 난해하고 깊이 있는 내용이 아니고 단순한 내용들이거든요. 이론들이거든요. 그런 것들만 취하셔가지고 활용할 수, 하실 수 있는 거, 그런 것들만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어, 이런 이론적인 부분들이 뭐 반복해서 출제가 되는 문제들만 가지고 가시고 간혹적으로 이제 간헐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어려운 게 있습니다. 거기까지 공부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시간을 좀 단축을 시키시려면 이런 부분도 전략적으로 잘 생각하셔서 어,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교시가 좀 어려웠던 게 이런 소방하고 전력전자 이 문제가 여기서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좀 어려웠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높은 건 아니에요. 아닌데 우리가 자주 뭐 접하는 그런 답안지를 기술해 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막상 또 쉬운 거지만 쓰려고 하면은 이 네 페이지에 맞춰 쓰려고 하면 잘 안 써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사 교시가 좀 쉽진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문제 해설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어, 서른한 문제 해설 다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 출처, 어, 그 다음에 이제 건축전기와 발송배전에서 해당 유형의, 어, 여기 해당되는 유형의 문제들이 어떤 게 출제가 됐는지 제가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흐름을 파악하시라고 이렇게 정리해 둔 거고요. 그 다음에 답안 해설에 대한 내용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뭐 이덕길 기술사와 같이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음, 핵심적인 부분을 보면 변압기, 이거 효율, 그 다음에 부하효율과의 관계 당연히 기본이 되는 문제고, 유입 변압기와 몰드 변압기의 특성, 이거 문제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사 번도 기본으로 넣어놨는데 요거는 이제 평활회로에 대한 걸 물어봤거든요. 내용은 되게 쉬워요. 쉬운데 이걸 우리가 별도로 뭐 준비해가지고 가져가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기본 문제에 넣으셔도 되고 이쪽으로 옮기셔도 돼요. 요거는 제가 분류해 놓은 내용 중에서 어, 내가 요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옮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옮기신 것만큼 뺀 것만큼 심화나 스킵 과정에서 기본 과정으로 넘겨 놓으셔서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 맞춰가지고 조정하시면 되거든요. 그거는 어, 본인이 이렇게 그 자기의 어떤 성향에 맞게 조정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기본에 넣을까 이쪽으로 뺄까 하다가 너무 내용이 쉬워가지고 이쪽에 넣습니다. 기본으로 가지고 가셔도 돼요. 그 다음에 배전전압이라든지 모선 방식이라든지 배전 방식 이런 것들은 당연히 기본이 되는 거고, 뭐 기술사, 건축전기 기술사가 하는 중요 업무 중에 하나거든요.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리튬 이온 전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몇 번 출제가 됐기 때문에 기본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앞으로도 자주 나올 거고요. 근데 왜 심화 문제로 분류를 했냐면 전기 자동차의 화재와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요거는 대충 우리가 느낌적으로는 직관적으로는 이렇다라는 걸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기술사 답안지의 어떤 그 형식에 맞춰가지고 체계적으로 쓰려면 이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하고 정리를 해놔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서 이 답안지를, 답안을 정확하게 쓴다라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 심화 문제를 분류했고요. 요런 유형의 문제들은 자주 나오진 않을 거 아닙니까? 전기 자동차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이 다 된 다음에 항상 똑같은 얘기지만 나중에 이런 것들을 쭉 모아놓고 한 이백 개 된다고 하면 거기서 한 열 개, 스무 개만 뽑아서 준비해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스킵 문제 비상 콘센트 이거 쉬워요. 어, 되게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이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쓰라고 하면요, 이게 막상 안 써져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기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엔에프피씨 오공사 이 조항을 우리가 외우고 있겠냐라는 거죠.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그럼 여기에 없는 내용을 답안지 안에다 넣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채점하시는 분들이 그거 이제 반영을 해서 점수를 이제 매기겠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을 조항을 외운다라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하셔라. 아니면 스킵하시든지.
그 다음에 전기 방폭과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이런 부분들 시간이나 이런 거를 정확하게 딱 짚어서, 어, 짚어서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요. 이 규정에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고 그대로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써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넘어가시든지 마지막에 하시든지 그렇게 쓰셔야 되고, 사 교시 같은 경우에는 세 문제는 쓸만 했는데 나머지 이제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를 고른다든지 아니면 이 평활회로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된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전문적인 건축전기와 관련된 전문성 있는 내용은 두 문제밖에 안 되고 네 문제 중에서 두 문제를 선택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는데 문제를 들여다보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기술을 하려고 하면 정확하게 써지지 않았던, 않은 시험이었다. 그래서 좀 난이도가 어느 정도 높은 그런 회차의 시험이었다라고 봅니다. 자, 요거 관련돼서 출처라든지 다 제가 표기를 해놨죠. 여기에 어, 기본 문제, 그 다음에 심화 문제 뭐 이렇게 다 분류를 해놨습니다. 어, 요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방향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해설은 제가 다 해드렸고요. 어, 중요한 부분은 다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해설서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들은 그 교재를 해설서를 보시고선 하루 정도 이렇게 쭉 보시면 충분히 혼자서 방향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백삼십 회는 아직 합격자 발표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난이도가 높았지만 얼마나 합격자가 배출이 될지는, 어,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뭐 이번 시험을 통해서 요번에 합격하느냐 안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어, 백삼십일 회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요거 문제 분석 자료를 가지고 백삼십일 회에 어떻게, 어, 대응할 것인가, 어떤 전략을 수립할 것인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셔가지고, 어, 제 해설 영상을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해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